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태성입니다. 우리가 오늘은 흔히 마주하고 주가에 대해서 흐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을 하나씩 빼먹고 지나갈 때가 있어요. 그 빼먹은 이유가 바로 이 돌파할 수 있는 저항 자리를 어떤 식으로 움직여질 때 가능성이 있는 건지, 그리고 이 수급, 거래량을 동반하고 안 하고의 차이점에 대해서 우리는 확인하면서 지나가야 되는 거거든요. 이런 부분들을 많이들 놓치시고 우리가 놓치는 구간에서 전략적으로 파악해야 되는데 전략을 파악을 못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이 무엇이냐라고 우리가 한 번 더 훑어봤을 때는 제가 꼭 한 가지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현재 주가 47,350원, 제가 말씀드렸던 45,000원 돌파해서 안착이 됐습니다. 지난주부터요. 자, 50,300원을 찍고 그리고 나서 조정 이후에 횡보 구간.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이 5일선의 강력한 지지를 받으면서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시장이 그냥 상승을 받아들이는 점은 시차가 좀 존재를 할 수밖에 없어요. 뉴스가 좋으면 바로 상승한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그건 잘못된 관점입니다. 자, 지금 태성이요. 좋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자, 2차 전지예요. 바로 이 내년에 복합동박 장비에 대해서 양산이 시작될 것이다. 자, 보시면 인쇄 회로기판 PCB 장비 업체인 태성, 내년에 2차 전지 소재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한다. 내년이라고 하면 며칠 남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복합 동박뿐만 아니라 유리기판은 벌써 진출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수상한 점이 무엇이냐라고 봤을 때 주가가 튀어 올라가지가 않아요. 네, 그리고 재밌는 게 여기에서 튀어 올라갔을 때 여러분들 46,000원 돌파를 하고 종가가 똑같이 15% 찍고 그냥 마무리가 됐다라는 겁니다. 지난주 화요일이에요. 네, 딱 일주일 전입니다. 오늘 월요일이에요. 12월 8일입니다. 네, 12월 8일 12월 장의 두 번째 월요일, 예, 스타트된 구간에 대해서 우리가 이 라인을 얼마나 잘 지켜줄 것인지, 지금 정배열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불안 요소가 나올 수가 있죠. 당연히 조정은 이어질 수 있는데 너무 예쁘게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다는 것은 힘이 완벽하게 받쳐주고 있다. 그만큼 주가가 상승하기 위해서 필요한 건 단순하게 좋은 뉴스가 아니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시장의 흐름과 지금 태성은 솔직히 이 지수 변화에 좀 굉장히 많이 민감하게 반응하는 그런 기업 중에서 하나예요. 자, 특히나 오늘 이거를 어떤 식으로 해결을 해야 될지, 재료가 떴어. 단발성인가 지속성인가입니다. 자, 그러나 태성이 나온 재료는요, 단발성이 아니에요. 지속성이죠. 자, 왜냐? 지금 솔직히 올해 넘어왔을 때 태성이 이때 이때의 기대감이 지금의 아이 설마 혹시 또 그냥 빠그라지는 거 아니야? 라는 그런 상식들을 가지고 있는 주주분들이 많기 때문에 돌다리 두들기고 있는 거예요. 네, 리스크 최대한 피해 가려고 하는 게 주가에서 보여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 와중에 누가 들어왔습니까? 기관들의 물량이 가장 많아요. 주력으로 기관들이 주도하는 그런 주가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현재 개인과 외인들이 완벽하게 맞물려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또 한 가지 체크해 봐야 될 게 개인들은 털어내고 있어요. 외인, 기관, 투신, 사모펀드까지 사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주도를 하는 게 지금 쭉 매수를 한 게 아직까지도 매수한 게 유일하게 기관입니다. 언제부터입니까? 지금 11월 25일, 11월 21일부터 계속 그 전 언제입니까? 11월 달부터 조금 사고 팔고 하다가 여기에 9월 11일 날 차익 실현하고 9월 11일 날이 언제냐? 이때입니다. 아이고, 이게 계속 올라가네요. 옆으로 확대를 시키려고 하는데, 자, 9월 이때입니다. 5일 올라가서 횡보하고 올라갔던 바로 이때 위에 장대 양꼬리가 아니죠. <laughs> 윗꼬리죠, 윗꼬리. 이 윗꼬리가 달렸을 이때 기업들이 차익 실현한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물량을 모아간 거죠. 꾸준하게. 그쵸? 여기에서 정확하게 나오잖아요. 차트에서 밑에 기관과 외국인 개인들의 보유 수량을 제가 그래프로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여기 넣어놨을 때 정확하게 지금 9월 달의 시그널이 지금 현재 구간의 시그널과 맞붙어지면서 꾸준하게 우상향을 하고 있는 게 바로 기관이다 라고 확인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여기서 확인해 보면 기관들의 물량이 들어올 때 주가가 우상향으로 올라가고 있고 기관들의 물량이 들어올 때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상승과 횡보, 조정과 횡보, 그쵸? 상승과 조정과 횡보. 자, 그러면 이 1단계, 2단계 올라갔기 때문에 3단계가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와줄 수 있다라는 거죠. 정확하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이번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께 이벤트 참여 가능하게끔 열어드릴 거고요. 자, 태성이 올라갈 수 있고 수급은 결국 사려는 세력과 팔려는 세력의 싸움이거든요. 거래량이 증가한다는 것은 사자는 사람이 많다라는 거고 거래량이 줄어든다는 것은 팔자는 사람이 많지는 않지만 사는 사람도 적다라는 거야. 이게 체결이 돼야지 거래량이 반영이 되는 건 아시죠? 아시죠? 체결이 안 되면은 반영이 안 돼요, 여러분들. 누군가는 사야 된다. 제로섬 아시잖아요. 자, 물량은 정해져 있습니다. 물량은 정해져 있어요. 누군가는 팔면 누군가를 사야지 된다. 누군가는 두 개를 팔려고 하는데 누군가는 하나를 사려고 한다. 그러면은 하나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이 부분을 조금 체크하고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너무 기초적인 건데, 그죠? 자, 기초적인 부분에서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서, 자, 오늘도 여러분들 위해서 바로 여기 장 교수가 운영하는 계좌 복구 수익 전환 우리 개복수 가족분들께는 제가 신호를 드렸죠. 자, 이번에 아침에 시작을 하면서 제가 오늘 아침에 시작을 하면서 주가 방향성과 이런 부분들을 잡아드리면서 어떻게 올라가야 되는 건지, 그리고 이 움직임에 대해서 방향성과 지금 수급에 대해서 방향성과, 자, 이런 것들을 바로 저 장 교수가 운영하는 계좌복구 수익 전환방에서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알려드리고요. 그런데 혹시라도 여러분들 내가 꽉 막혀있는 종목 때문에 너무너무 고민해서 아무것도 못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 영상 아래 제목 더보기 누르시면은 여기 설명란이 있어요. 설명란에 첫 번째 링크, 두 번째 링크, 세 번째 링크가 있습니다. 이거는 먼저 계좌 좀 어떻게 하고 복구 좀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이거 눌러서 신청해 주시고요. 두 번째 링크는 구독자 인증 모바일 링크예요. 제 전화번호 010-3064-6578 번호와 숫자 1이 자동으로 세팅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링크가 바로 여기 장 교수가 운영하는 계좌 복구 수익 전환방 입장 신청 링크예요. 자, 입장 요청이 들어오고 제가 입장 승인을 안 해드린 것은 네, 구독자 인증이 그리고 제 영상 좋아요까지 눌러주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야지만 네, 여기 방에 입장되시고, 또 한 가지, 자, 이겁니다. 시초가 집중 단타 방에서 매일매일 이렇게 오늘은 SP 시스템으로 25% 수익 받고요. 시초가에 잡은 거예요. 그리고 아우토크립트에서 매수가 대비 15% 수익을 받습니다. 자, 단순하게 종목만 던져두고 끝나는 게 아니라 완벽하게 오늘 샀으면 오늘 바로 추천 당일날 승부를 하는 데이 트레이딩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요거 신청하시고요. 솔직히 이 주식에서만큼은 복리식 계산이 적용이 돼요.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진행하는 것 중에서 한 가지 제가 조금 말씀을 드리게 되면 이 복리식 계산을 하게 되면 어떤 계좌의 일이 나타나냐고요? 바로 이런 일이 나타납니다. 주식은 복리다. 네, 딱 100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100일이면요. 네, 하루에 최소 3.5%씩만 수익을 보면 여러분들 1억이 현금으로 내 통장에 찍히게 됩니다. 1억이. 자, 정확하게 010-3064-6578 번호로 숫자 1 하나 전송해 주시고요. 요거 계좌 인증해 주시는 우리 가족분 계시거든요. 요거 위에 여기에 들어오시면 장 교수의 계좌 복구 수익 전환방 들어오시면은 여기 제가 고정해 놨으니까 좀 보세요. 요거 누르시면은 뭐 6개월도 안 됐어요. 그쵸? 100일도 안 됐습니다. 자, 보시면 6월 1일부터 거래일 기준이기 때문에 6월 1일부터 11월 18일까지 손익금액이 짠 1억이 넘었습니다. 보세요. 수익률. 자, 3.6%, 6.1%. 자, 몇 프로니까 3.7%. 그리고 여기 밑에는 6.4%, 4.8%. 이렇게 평균적으로 3.5% 이상씩만 수익을 보면은요, 여러분. 이번에 완벽한 매집주 진행하는 것과 그리고 수익까지 같이 챙겨갈 수 있는 우리 가족이 되시면서 그리고 여러분들께서도 현금 1억, 근데 대신에 이거는 지켜주셔야 돼요. 100만 원을 투자했어. 내가 수익을 봤어. 5% 수익 봐서 5만 원을 벌었어요. 다음번에 100만 원 아니에요. 투자하는 거. 그렇죠? 사는 거 105만 원으로 해야 돼요. 그래서 그 다음에 또 5% 보면은 105만 원에 5%가 되고, 그 다음에는 그 수익률은 똑같은데 투자금이 달라지면 수익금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복리식 계산이 적용되는 거예요. 자, 010-3064-6578번으로 숫자 1 남겨주시고요. 자, 태성은요, 여러분들 그동안 이 뉴스 발표 이후에 왜 아직 안 올랐지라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시장은 한 번에 폭발적으로 반응하지 않아요. 한번 상황을 본다라는 거죠. 솔직히 지금 현재 뉴스 나오고 나서 주가가 급등하면 단기 차익 실현을 하는 매물들이 나왔죠, 여러분들. 그러면서 주가를 강력하게 지켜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조금 빠르면 손절하고 실패하고 눌림 구간에 실패하는 사람들 공통점이 바로 뉴스에 대해서 누구나 알고 있는, 미리 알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뜨면 어? 하고선 그냥 팔고 사고 해버리는 거예요. 잘못된 판단에 대한 기준치에 대해서 조정은 실적 수급 심리의 구조적인 변화이기 때문에 생긴 건가, 아니면 단순하게 시장에 과도한 기대감에 빠진 것인가, 요거를 체크를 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조정의 구간은 끝이고 재상승에 발생할 수 있는 신호들을 제가 보기에는 핵심 5가지 지금부터 정리해드리면, 자, 상승할 때 거래량이 터지는 것보다, 그쵸? 중요한 건 눌림 동안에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감소하지 않고 거래량이 빠졌는데 어떻습니까? 자, 여러분들 거래량은, 주가는요, 거래량의 그림자예요. 거래량이 빠졌는데 주가를 지켜주고 있다라는 것은 강력한 지지를 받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 진짜 태성 놓치지 마세요. 그동안 2월달, 3월달 넘어가서 4월달까지 여러분들 그 계약이 터지길 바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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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마음에 돌다리 두들겨 갈 수 있는데 비중관리 철저히 할 수 있게끔 도와드릴 거고요. 구독자분들 한정 인증으로 인해서 여러분들 이 심리 싸움에 승리하는 자가만이 성공 투자를 할 수 있다라는 거 꼭 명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